안녕하십니까. 김주성의 안식일학교 교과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제사 기 칠 과입니다. 제목은 내 이웃을 향한 선교. 이번 주 교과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함이 이웃에 대한 어떤 태도를 동반하는지 살펴봅니다. 십일월 십이일 일요일 교과부터 보겠습니다. 제목은 가장 중요한 질문. 우리는 누구인가요? 우리는 왜 여기 있나요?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의 최종적인 운명은 어떻게 되나요? 이러한 질문들은 여러모로 유한한 존재들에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개나 고양이도 유한한 존재들이긴 하지만 그들이 유한한 존재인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하여 알지는 못합니다. 오직 인간만이 이러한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에 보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하는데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 율법사가 무엇을 질문했으며 왜 그 질문을 했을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 질문이 매우 진지한 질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 질문자의 의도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함이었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의심하며 질문하고 믿으려 하지 않고 질문할 때 진지하지 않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들 또한 선교의 대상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 점이 예수님께서 그 율법 교사를 진지하게 대하신 이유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율법사의 태도는 진지하지 않다는 점을 아셨습니다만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 교사의 질문에 답하시면서 그 율법 교사와 다른 청중들이 자기들의 마음을 신중히 돌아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비록 그 율법 교사의 동기를 아셨을지라도 예수님은 그를 무시하거나 무례하게 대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결국 이 질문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또 어디 있을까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우리의 신앙적 의식이나 행실이 어떻든 상관없이 그 모든 것의 이면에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로 묘사되는 인생을 사는 존재들에게 이 질문을 대체할 만한 중요한 질문이 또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영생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을 봅니다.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비록 율법 교사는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예수님께 매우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언제나 선교를 위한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기에 그 질문에 대하여 응하시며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더 가까이 다가가실 수 있으셨습니다. 우리 주변 상황이 좋지 않게 되어도 우리는 언제나 선교를 위한 기회를 얻는 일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합니다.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십일월 십삼일 월요일 교과입니다. 제목은 예수님의 응답과 방법. 성경은 말하기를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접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의 의도를 훤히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열망이나 바램을 사람 자신보다 더 잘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게 질문하는 사람의 마음이나 동기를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때때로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우리의 신앙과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질문해 옵니다. 예를 들면 무슬림 친구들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신성에 관하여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하였나요? 라고 질문할 수 있고, 또는 삼위일체 안에 세 분이 각각 따로 존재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뭔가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비록 도발적인 질문인 것처럼 보이더라도 사실은 질문하는 사람의 마음속 공허함을 나타내고 예수님에 대한 깊은 갈망을 나타내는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고 꼭 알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의 동기를 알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최선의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율법사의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응하신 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성경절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을 봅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도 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이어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때때로 우리는 답을 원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스스로 답을 찾으려는 노력을 기울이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반문하셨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예수님은 배움에 관하여 매우 중요한 측면을 드러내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해주어야 할 말에 귀를 기울이기만 하는 대신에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읽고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답은 이미 성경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사역하셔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모든 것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도 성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목사와 교사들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결국에 중요한 진리를 찾으려면 우리가 성경으로 직접 들어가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을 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말씀은 단지 시의 한 구절에 불과한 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거룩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모든 성도들에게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기록된 말씀을 직접 묵상하고 읽고 연구하는 일의 중요성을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화요일 교과입니다. 제목은 영생을 얻으려면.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질문하고 예수님이 반문하실 때 율법 교사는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을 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의 대답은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율법 교사에게 무언가를 하라시는 답변을 하셨습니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에게 교리와 믿음에 관한 올바른 답변을 제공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대신에 그들이 맞다고 알게 된 그 사실을 행하고 그들이 믿게 된 사실을 따르는 것이 도전이 됩니다. 구원받는 지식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이유는 그들이 알고 있는 진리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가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에 대하여 단지 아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을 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을 봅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이 율법교사와 나눈 대화와 어떻게 연관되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성경 말씀을 읽을 것입니다. 기도할 것입니다. 그분의 계명을 순종할 것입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그분의 음성을 따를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또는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 대해 내가 도울 수 있는데도 무관심하다면 우리 신앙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기독교 신앙이란 단지 신념 체계가 아니라 삶의 방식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봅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을 봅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법을 어떻게 배우게 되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 교과입니다. 제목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과 율법 교사와의 대화를 생각하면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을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참된 믿음에 대한 성도들의 매일의 표현이 이 두 가지 계명들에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을 명쾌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서는 만약에 이 두 계명대로 행한다면 그 영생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실물교훈 사십구 쪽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하늘과 땅에서 하나님의 정부의 기초를 이루는 원칙이다. 그러므로 그것은 또한 그리스도인의 품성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 오직 이것만이 그리스도인들을 견실하게 하고 보호해 줄 수 있다. 이 사랑만이 시련과 시험을 견딜 수 있게 해준다. 예수님의 말씀을 뒷받침해주는 또 다른 성경절들을 보겠습니다. 먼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이어서 미가 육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도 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함이란 이웃을 향한 사랑이 어떻게 본으로 나타나는지에 따라서 실제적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비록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믿음으로 사는 삶이 숨어 지낸다거나 다른 사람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 사는 삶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바울이나 미가 선지자 그리고 요한은 분명히 하기를 실질적인 사역이야말로 우리가 증거하는 믿음의 실체를 나타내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보면 바울은 매우 강하게 말합니다. 모든 지식을 알고 놀라운 일을 하고 위대한 믿음을 가지고 심지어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다고 하였습니다. 위에서 읽은 실물교훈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오직 사랑으로만 그리스도인들이 견실해질 수 있다고, 시험을 견딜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라는 명령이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가 아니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표현이 된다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우리 안에서 생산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교과입니다. 제목은 오늘날의 선한 사마리아인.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가 바른 대답을 함에 대하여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 율법 교사의 중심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모든 정답을 말하는 것은 율법 교사에게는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그대로 행하는 것은 이천 년 당시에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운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율법 교사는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고 자기의 지식을 과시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하여 그 율법 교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합니다. 내 이웃이 누구니까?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선한 사마리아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에 나옵니다. 그 이야기를 읽고 예수님이 의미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공정하지 못하게 대우받는 사람들이 있나요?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해본 적이 있나요? 목사님, 장로님, 그리고 교회 성도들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때로 다른 교파의 신앙인들이 훨씬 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더 잘 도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친절에 대해서 말할 수 있으나 그렇게 말만 하는 동안 다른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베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믿음이 의미 있으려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베풀도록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맺으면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에 나오는 세 사람 중에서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다가간 참된 이웃은 누구였는지 질문하였습니다.
시대의 소망 오백삼 쪽의 글을 봅니다. 이렇게 하여 누가 내 이웃이니까 라는 질문은 영원한 답을 얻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이웃이 단순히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교회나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님을 보이셨다. 그것은 인종이나 피부색이나 사회적 지위의 높낮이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우리의 이웃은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이다. 대적에게 상처받아 죽게 된 영혼은 누구나 다 우리의 이웃이다. 하나님의 소유인 모든 사람은 다 우리의 이웃이다. 이어서 실물교훈 삼백칠십육 쪽의 글도 봅니다. 우리의 이웃은 역경으로 말미암아 매를 맞고 상함을 받는 모든 사람을 말한다. 하나님의 소유물인 모든 사람이 우리의 이웃이다. 이번 주 함께해요 과제를 봅니다. 나와 다른 사람, 심지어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 매일 기도하기 시작하십시오. 이번 주 시작해요 과제는 이것입니다. 지인 중 재림교인이 아닌 사람의 이름을 세 명 이상 쓰고 그들의 정서적, 신체적, 사회적 필요를 살핀 후 그러한 필요를 위해 당신 자신이 어떻게 봉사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다가오는 주에 그들을 위해 실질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